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걷잡을 수 없어 보입니다. 이십삼 일 영 시 기준 전국 신규 확진자가 십만 명대를 훌쩍 넘어 십칠만 명대를 기록했는데요. 경기도 확진자도 오만 명대를 돌파했습니다. 도내 서른한 개 각 시군에서는 재택치료자들로부터 쏟아지는 각종 문의 전화에 대응하기 위해 행정안내센터가 운영됩니다. 보도에 임세혁 기자입니다.
이십삼 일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전국 신규 확진자는 역대 기록인 십칠만 천사백오십이 명. 지난 십오일부터 일주일 동안 십만 명대 전후를 유지해오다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경기도 역시 역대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오만 삼천오백삼십이 명이 신규 확진돼 전날 대비 거의 두 배 가까이 껑충 늘었습니다. 사망자는 스물여섯 명이 증가해 총 이천삼백팔십오 명입니다. 도내 중증환자 치료병상 가동률은 사십 점 육 퍼센트, 생활치료센터 가동률은 이십삼 점 칠 퍼센트로 집계된 가운데 십사만 팔천사백사십오 명이 재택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 차 접종률은 팔십육 점 일 퍼센트, 삼 차 접종률은 오십팔 점 칠 퍼센트 수준입니다. 정부는 오미크론 변이로 인해 확진자가 일주일에 두 배씩 늘어나는 확산세를 보이고 있지만 치명률은 오히려 델타 변이의 사분의 일 수준으로 낮아졌다며 지나친 공포심을 가질 필요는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경기도는 재택치료자 급증에 따라 서른한 개 각 시군에 행정안내센터를 설치해 이십사 시간 상담 체계를 구축했다고 밝혔습니다. 확진자 급증으로 보건소 전화 연결이 어려워졌기 때문으로 재택치료 시 필요한 모든 문의를 해결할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지역별 행정센터 연락처는 각 시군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Btv 뉴스 임세혁입니다.